서울 은평구 불광천의 손성혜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자, 손성혜 기자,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서울 은평구 불광천에 나와 있습니다. 서울엔 새벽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전까지는 가랑비 수준이었는데요. 오후 들어서면서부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빗줄기가 점차 강해지는 모습입니다. 새벽부터 지금까지 서울에는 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서울 지역은 오전 아홉 시부터 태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태풍주의보가 발령되면서 이곳 불광천 등 서울 시내 하천 스물일곱 곳의 산책로 전 구간 출입이 막혔습니다. 북한산 탐방로 구십여 곳은 어제부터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태풍이 서울 지역에 가장 가까이 접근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은 오늘 밤 아홉 시 무렵입니다. 기상청 예측대로라면 태풍 카눈은 오늘 자정쯤 서울 북동쪽 사십 킬로미터까지 올라온 뒤 내일 새벽 북한 지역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까지 서울 지역에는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도 몰아치겠는데요. 초속 십오에서 이십오 미터의 매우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간판이 날아갈 정도의 강한 바람이니까요. 가급적 외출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태풍으로 인해 다치는 사람이 없어야 하는데요. 잠깐의 방심이 예기치 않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태풍이 완전히 물러날 때까지 안전한 곳에 머물면서 태풍 정보 등 기상 상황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 은평구 불광천에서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